네, 안녕하세요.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길이 아주 뻥 뚫려 있네요. 춘천입니다. 서울에서 출발해서 춘천 가기 전에 이곳이 춘천 서면이거든요. 네, 북한강이죠. 예, 북한강의 나라용궁굿당. 네온사인이 아주 잘 돌아가고 있어요. 대형차들 달리고. 자, 이곳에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에 간판이 있죠. 원각사 기도도량. 내비게이션에는 나라용궁굿당 치면 돼요. 여기 당주님께서 이렇게 점사도 보십니다. 딱 당기면 간판이 이렇게 돼 있죠. 신의 소리. 이거는 이제 일반인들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전화번호 있죠? 예. 그리고 자, <clears throat> 들어가 볼게요. 희한하게 여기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따라다니십니다. 일반 그 법당의 부처님하고 틀려가지고 많이 흔들리죠? 왜 이렇게 흔들릴까? 아니, 멀게 했어요. 그냥 멀게. 이 정도 해야겠다. 지금 2월 말경인데도 굉장히 손이 시렵네요. 이게 왜 많이 흔들리지? 내가 흔들리는 건가? 남자가 막 흔들리면 안 되는데. 자, 저희 부처님 계시죠? 이렇게 갈 때마다 이렇게 부처님이 저를 쳐다보고 계십니다. 예, 인자하신 모습으로. 예, 딱 처음에 들어오면 이게 어디나 그렇듯이, 예, 성황당이 이렇게 딱 자리 잡고 계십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자, 성황신령님. 이곳이 성황당이죠. 에어컨도 있고, 그리고 전기장판이 있네요. 자, 성황당. 네, 성황당에 초 키는 곳. 네, 성황당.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밖에 이제 서낭나무죠. 요곳은 초 키는 곳. 아, 삼륜 오토바이네. 삼륜 오토바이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부처님은 계속 저를 따라다니고요. 이곳은 산신각. 안녕하세요. 자, 산신각입니다. 아, 1월 성신도 함께 계시네요. 여기도 전기장판을 깔아놨고요. 이곳은 산신각 초 키는 곳. 부처님이 한쪽 눈으로 저를 보고 계세요. 그 다음 이곳은 뭔가, 안 써있네. 일단 한번 열어봐야지. 아, 여기 치성하는 곳. 예, 용궁 기도하고 그러는 곳이죠. 그냥 기도하는 곳. 용궁 기도. 그럼 당연히 요쪽도 용궁 기도겠죠? 아이고. 창고로 쓰네. 예, 요거도 용궁 기도. 와, 끝내준다. 그리고 요건 개인 골프장. 예, 개인 골프장이 조그맣게 있습니다. 골프 치시는 분들 기도 오셔가지고 골프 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아, 이곳이 북한강 맞죠? 춘천에서 오는 거. 북한강 맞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저쪽 용궁으로 가볼게요. 아, 용궁에 지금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 그쪽은 못 찍겠구나. 이 지금 산신당, 서낭당 찍었죠? 그런 식으로 용궁당도 그런 식으로 있다고 보면 돼요. 자, 부처님께서 저를 좀 인상적이죠? 이렇게 돌아오면서 보고 계십니다. 한쪽 눈으로 쳐다보시네. <laughs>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사무실 들어가는 거고, 여기 기도방이 있나 봐요. 기도방은 제가 안 들어가 봤어요. 여기선 일하시는 분 거주하시는 거고, 아, 개들이 이렇게 있고요. 요 안에 화장실도 있고, 또 여기에 또 따로 화장실이 있어요. 아, 여기 주소가 경춘로 556이거든요. 근데 경춘로 556을 치면은 두 군데가 나와요. 저기 여기 춘천시 서면하고 여기 화장실이에요. 그리고 아, 저기 어디더라? 옛날에 대학생들 많이 MT 가던데 대성리인가? 뭔데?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그 두 군데가 나오는데 춘천시로, 가평시가 아닌 춘천시로 치고 오시면 돼요. 자, 여기에 이렇게 또 장군당이 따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저기는 용궁당입니다. 용궁당 안에 사람이 있기 때문에 못 찍고요. 장군당. 예, 장군 할아버지가 떡 버티고 계시죠? <clears throat> 여기 조그만 연못이 있어요. 연못. 연못. 그리고 여긴 미륵. 미륵이 있죠? 미륵.
미르. 이건 돌할머니인가 보다. 이게 뭐라고 명패는 없거든요. 명패는 없는데 딱 보니 돌할머니 같아요. 돌할머니. 이렇게 돌을 딱 넣어놨습니다. 전형적인 돌할머니. 근데 이렇게 눈이 있네요. 눈이. 그죠? 아주 장씨제자 고운 눈으로 바라봐 주세요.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목각 부처님이시네. 목각 부처님. 조그맣게 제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용궁 선녀님. 저 용궁당 안에는 저기 그 뭐야 용궁 그 몸불이 계세요. 몸불. 여긴 초키는데. 그리고 이제 요쪽으로 이렇게 계단을 타고 싹 내려가잖아요. 빨리 내려가면 안 되고 샥 내려가야 돼요. 샥 내려가서 저기 문이 있죠. 예, 철 문을 박차고 나가시면은 바로 바다가 보입니다. 예, 그곳에서 방생을 하시는 겁니다. 아우, 야, 엄청 춥다. 지금 강이 저 뒤쪽은 얼었어요. 저 산 그늘에 가려가지고 얼음이 안 녹았나 봐요. 이쪽은 다 녹아 있고 그렇습니다. 저희 주유소가 하나 있죠. 저 주유소 지나자마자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예, 지금 그 뭐냐, 나라용궁 굿당, 예, 기도터 방생 해가지고 전화번호 써있죠. 예, 지금까지 지리도사 장용극, 예, 이거를 경춘가도라고 하죠. 경춘가도의 나라용궁 굿당에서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 네, 시청해 주시는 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